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예, 오늘도요 여러분 오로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선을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분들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 썸네일 보셨나요? 예, 요거는 한국에도 있는 생선이죠. 한국에서는 어, 쥐치라고 불릴 거예요. 아마 쥐치. 근데 이 쥐치가 여러분 종류가 많이 있죠. 그죠? 종류가 이게 엄청 비스무리한 게 많아요. 그래서 일본도 예, 대체적으로 한 세 가지 종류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쥐치라고 불리는 거는 이제 카와기라고 합니다. 일본말로 카와하기. 카와기 이쪽 사진 깔아드릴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생선은 카와하기의 친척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우마즈라하기라고 그래요. 우마즈라하기. 근데 일본에서는 요거를요 그냥 카와하기라고 이렇게 팔아요. <laughs> 그래서 모르겠어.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우마즈라하기 그러면 이제 아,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카와하기라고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기도 한데, 근데 진짜 카와하기보다는 예, 요쪽 지금부터 보여드릴 텐데, 예, 요 우마즈라하기라는 게 더 많이 유통이 돼요. 일본 같은 경우는. 아까 슈퍼에 가니까 있길래 요거를 여러분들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사왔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한 마리에 한 오백 엔 정도 합니다. 세금 포함해가지고 오백 엔. 가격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그쵸? 하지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머리가 큽니다, 여러분. 이게 머리가 크고 살이 굉장히 조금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근데 요거는 키모라 그래가지고 그 간이죠. 그 생선 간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쵸? 그 안키모 같이 굉장히 유명한데, 보통 요 생선 같은 경우는 그 간을 가지고 일본말로 하면은 키모조유라 그래요. 키모조유. 예, 간 간장인가? <laughs> 네, 그런 표현을 써가지고 근데 굉장히 유명한데, 그것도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특히 이제 후니 스타일 그걸 공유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느낌. 우마즈라 하기. 이렇게 좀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단 피 빼기는 돼서 온 건데 제대로 완전히 피를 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사보는데 실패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그 간 자체가 조그마하다든지 간이 못 쓰게 됐다든지 이런 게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혹시 실패할지 모르니까 세 마리 샀어요. 세 마리. 자, 이렇게 세 마리 <laughs> 사왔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라도 성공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가끔 피를 먹는 경우도 있고 살이 굉장히 조금 나오기 때문에 실패하면은 <laughs> 정말로 예, 좀 괴롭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마리 어떤지 여러분 같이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실까요? 자, 그럼 가실까요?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거를 어? 어? 괜찮다. 오늘은 성공인 것 같습니다. 신선해요 아주. 어, 전혀 냄새가 안 나. 보세요. 들어있죠? 이렇게. 이렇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간만 빼고서 귀찮다 그러고 버시, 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바쁠 때는 버려요 이거. <laughs> 그냥 너무 바쁠 때는 버리는데 오늘은 영상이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주둥이 잘라갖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일본말로 하면 이제 카와기 그러면 카와를 벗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름이 카와기라고 그래요. 이런 거를 카와기, 껍질을 벗기는 그런 생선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귀엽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요거는 못 써요. 요거는 버려야 돼요. 요거는. 그리고 요렇게 했을 경우는 똑같아요. 이렇게 칼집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벗기면 돼요. 손으로 이렇게. 키모, 어우, 신선하다. 음, 얘는 키모가 작네요. 얘는, 얘는 키모 요 간보다는 알이 커요 지금. 그 요거는 피를, 여기가 피가 붙어 있거든요. 여기 항상. 그러면 요거를 떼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요거는 따로 조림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조림. 요거는 조림으로 돌릴 테니까 오늘 요번 영상에는 생략입니다. 생략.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쓸개죠. 요거 가장 조심하셔야 돼요. 쓸개 터지면 큰일 납니다. 맛 다 버려요. 그래서 요거는 조심히 이렇게 해가지고 간만 따로 띱니다. 간. 간만 쓸 거예요. 간. 야. 이렇게. 어우, 신선합니다. 자, 그럼 간을 다 뺄게요. 아, 간이 오늘 굉장히 신선해요. 오늘 성공입니다. 성공. 여러분들 덕분에 성공. 자, 그럼 요거를 아주 맛있게 지금부터 조리를 할 텐데, 요거는 한번 물에다 이렇게 살짝 씻어주세요. 아무래도 이제 내장 같은 게 같이 옆에 붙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씻어주세요. 깨끗이. 물로다가 한 두 번 정도 헹궈준 다음에, 오늘 건 굉장히 괜찮은데 이게 실패할 때니까 어떠냐면은 조금 이, 그러니까 얘가 될 만한 게 있나? 얘가 될 만한 게, 음, 아주 조금 보이나? 그 쓸개 옆에 있던 부분 있어요. 그럼 그 부분이 좀 색이 파랗게 변한 부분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나, 예, 만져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 간에는 굉장히 그 막 같은 게 금방 잘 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버리셔야 돼. 이렇게 잘라서 버리셔야 돼요. 오늘은 좀 없네. 많을 때는 엄청 많았는데 이거 별로 없는데 오늘은. 오늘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음. 자, 이렇게 씻었으면은 저는 요리술 쓸 텐데요. 없으면 정종 아니면 남은 술 같은 거 괜찮거든요. 술을 이렇게 좀 부어가지고 살짝, 이 혹시나 남은 핏기 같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조금 핏기가 있는데 그런 걸 좀 빼주는 역할하고 잡내 제거하는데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한 이삼십 분 정도 놔뒀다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글쎄요, 오늘 아브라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굉장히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굉장히 이렇게 밑에 뼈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뼈가 있어요. 뼈. 빼주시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요거 지느러미 좀 잘라줄게요. 그 요거는 이렇게 요건 요대로 조그마니까요. 요거는 요대로 해가지고 요거 국물 요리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요건 이렇게 해서 물로 씻었거든요. 씻은 다음에 재빠르게 이렇게 물기를 닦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기를 닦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따가 껍질을 벗길 거예요, 여러분. 이 얇은 막인데 요거 껍질인데 요거 이따 벗길 테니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국물 요리에다가 다 넣겠습니다. 요거는 잘라가지고. 자, 그 다음 요 뼈, 뼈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뼈 똑같아요. 일반 뼈 여기가 좀 들어있으니까 뼈 빼주고, 그 다음에 요 빨간 부분을 떼어줘야 돼요. 사시미를 먹을 때는 요거 요거는 띄기 어떻게 하면 요거는 살짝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각을 잡아놓고 자르는 게 편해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뼈, 요건 어떻게 빼냐면은 먼저 껍질을 벗겨야 돼요. 껍질이 이게 금방 잘리니까 이게 좀 뭐야 잘 하셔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그러면 이제 껍질이 이렇게 벗겨졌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딱 잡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럼 한쪽 부분에 이제 뼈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쪽은 뼈가 다 발라진 상태. 요거 이제 사시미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고, 이쪽 뼈가 있으니까 뼈를 살짝 걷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바로 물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바로 이런 종이 있으면은 물기를 쫙쫙 빼줘야 돼요. 자, 그럼 이거 다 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다 끝났어요. 이게 제가 껍질만 벗겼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거는 이따가 먹방 할 때 다시 등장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럼 아까 그 냉장고에 들어가 있던 키모 간을 가지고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까 다 살 발라는 거 있죠. 요거는 국물 요리에다가 넣을게요. 그리고 짜잔, 네, 요거 있죠. 요거는 체에다 한번 거를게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 지금 굉장히 신선해요. 생으로 먹어도 될 거예요, 여기. 근데 저는 꼭 요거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한번 살짝 삶아가지고 사용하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달라요, 그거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음, 왠지 한번 삶는 게 안전하다는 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항상 삶아요. 자, 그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익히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이렇게 다 익으면은 체에다 받쳐주세요. 물로 안 씻어도 됩니다. 그냥 이대로 체에다 받쳐주시고 살짝만 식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살짝 식었어요. 완전히 안 식어도 됩니다, 요거는. 그래서 이게 너무 식어버리면은 거를 때 잘 안 걸러져요, 이런 간 같은 거는. 그래서 약간 온기가 있을 때 해주는 게 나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시미 조유, 사시미 조유라고 그래가지고 사시미 간장, 사시미 간장을 넣습니다. 여러분 웬만하면 너무 짠 진간장보다는 이렇게 사시미 간장 같은 거 있으시면은 사시미 간장으로 하세요. 너무 짠 거보다는 그런 식으로 먹는 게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섞어주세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러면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다 한번 들어가요. 냉장고로 고고. 자, 그럼 그 사이에 여러분 이거 자를게요. 사시미로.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게 물이 나오죠. 그죠? 그럼 이거 바로 갈아주셔야 돼. 요거는 와사비나라고 그러거든요. 와사비나. 좀 와사비처럼 톡 쏘는 맛이 있어요. 요거는 한국에서 뭐라고 그러지 이걸 이름이? 자, 오늘 요걸로 해야 되겠다. 자, 그리고 요거 국물 요리. 아까 뼈 남은 거 있죠? 그거랑 배추하고 해가지고 국물 요리 만들었습니다. 요거 같이 먹어볼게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맛 비교를 해볼게요. 와사비 간장에다가 먼저 하나 먹어볼게요. 와사비 간장에다가 음, 음, 음. 어, 맛있다. 잠시만 하나 더 먹어. 음. 보통 그 히라메 있잖아요. 흰살 생선. 그게 약간 숙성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건 아주 담백한 생선이기 때문에 아브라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브라가 없으니까 막 이렇게 막 맛있게 게 아닌데, 대신에 여기 있죠? 이거 이놈 또. 야, 이거. 여기 또 여기 아브라가 또 이게 <laughs> 장난 아니죠? 가만 있어봐. 요거를 좀 일단 요것만 먹어볼까? 그래서 아, 야, 뭐, 아, 잠깐 있어봐. 맛있게. 자, <clears throat> 요거를 간만 먹. 아, 음.
야, 이 간이 역시 생명입니다, 생명. 다시 한번 두 장 해가지고, 아우, 이거 뭐. 그리고 사시미 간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안 짜요, 여러분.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농후한 맛. 음. 아. 음. 진한 맛. 음. 그리고 아직 식감이 그래도 아직 있습니다. 음. 아, 아. 요거는요, 제가 만드는 법은 워낙에 그 영상이 길어질까봐 따로 안 했는데, 요건 제 영상을 쭉 보시는 분들 알 거예요. 그죠? 그 국물 요리는 일본에서는 들어가는 게 미림, 영간장, 그 다음에 소금, 요것만 가지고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만든 거니까요. 야채 여러 가지 있으면 여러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게 뼈 같은 거 이런 거 아까 보시, 아시죠? 이게 뭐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후, 진짜 맛있다. 음, 아, 배추도 맛있고. 그리고 이게 가쓰오다시 국물이라요. 아, <laughs> 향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 이거. 야, 이거. 음, 음. 야, 이거 뭐. 어, 감사합니다. 야, <laughs> 아줌마. 야, 아줌마 밥 드세요, 밥. 아줌마, 너 많은데 밥? 아, 아, 예. 다 먹으래. <laughs> 야, 이거 밥 너무 많이 주셨다. 그래서 밥, 역시 이건 밥에다 술안주가 최고죠. 밥, 안, <laughs> 밥 안주라고 그래서 밥 안주가 아니고, 예, 밥 반찬에도 최고입니다, 여러분. 한번 요게 또, 야, 요것만 가지고도 지금 밥, 가만히 있어봐. 아, 음, 야, 야, 죽인다. 가만 있어봐. 얘는 간장에다 좀 찍어서. 음, 음, 입가심. 음, 음, 아우, 야, 아, 아, 국물 시원하다, 아주. 아, 아, 굿입니다, 진짜. 음, 와, 국물 진짜 시원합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아줌마, 뭘 넣었어, 이렇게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 음.
아, 시원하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야, 진짜 잘 먹었다. 야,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두 가지를 다 같이 이렇게 막 먹어보는 것도 쉽지 않, <laughs> 쉽지 않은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에서는 일명 카와기라고 불리는 우마즈라 하기라는 이제 생선을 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 예, 여러분들 이제 한국에도 쥐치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도 꼭 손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요리 꼭 한번 해보세요. 또 다음에 또 다른 요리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